2024년 1월 2일 시초가 매수 추천 종목입니다. 네, 전체 종목 수는 16개 종목이고요. 아시는 것처럼 시초가의 9% 이하 시초가죠. 9% 이하 시초가의 매수 금액을 지정해서 걸어 놓고 체결이 거의 대부분 되고 한두 개 정도는 9% 이상에서 시작하는 건 체결이 안 되겠죠. 그렇지만은 9% 이상에서 시작했다가 다시 하락을 해서 9%를 터치하고 올라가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전에는 9% 이상 위에서 출발한 종목이 하락하는 경우에는 매수하지 말라고 했었는데 트렌드가 좀 바뀐 것 같아서 위에서 출발해서 내려왔다 터치하고 올라가는 경우가 지금까지 하나도 예외 없이 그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방법을 좀 바꿔서 그 9% 이상이 됐던 것도 내려와도 매수하는 걸로 하고, 그게 방법이 틀리면은 또 변경을 하도록 하고요. 지금은 그렇게 해서 이전과 동일하게 그 9% 이하의 금액을 맞춰서 자동 매수를 <clears throat> 걸어 놓으면 체결되는 대로 자동 또 매도될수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